와, 여기 올 때마다 적응이 안 된다. 신촌에서 죽지 않고 돌아온, 안산에서부터 신촌 갔다가 지금 세종으로 온 최찬우입니다. 아니, 서울이랑 똑같아 그냥. 아우 예, 지쿠트. 헤헤. 아이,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야, 열심히 한다. 와, 뭐야?
자, 로또 맞췄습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일 번에서 오신 분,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냥 이제 마지막으로.
오, 씨. 어. 말 달리자. 와, 딱 한 시간 남았는데 한 시간 동안 개뽕 뽑고 가네. 자, 영상 세 개분 나왔습니다. 나이스. 이거는 개인 브이로그야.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주신다고 해가지고. 네, 이공이칠 충청 유니버시아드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거 혹시 어디 쓰이는 건가요?
저희 이제 굿즈로 나오기 전에 선호도 조사 통해서 제품으로 내려고 해드릴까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출연료도 하나씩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 와, 이쁘다. 와, 근데 너무 잘 만들었다. 이거 뭐야, 이거 귀파개야? 와. 와. 야, 너무 잘 뽑혔는데? 이거 봐.
핑퐁 핑퐁 탁구 체험. 조치원 탁구 교실 수강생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 준비하려면 진짜 한 두세 달 걸렸을 것 같다. 예, 뭐 편하신 대로. 이게 두고 찍을게요. 기회 몇 번인가요?
두 번이요.
두 번이에요? 이번에 오른쪽 깎아서.
아, 너무 아깝습니다.
카메라요? 네. 감사합니다. 공일공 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공일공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떠나가지고 때를 보면서
카운트다운을 외쳐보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좋아!
나이스! 개잘 찍었다.
이공이칠 충청 유니버시아드 대회 화이팅!
감사합니다.
유니버셜 대회 화이팅!
이공이칠
충청
이공이칠 충청 화이팅!
유니버시아드 대회
짜라란.